요즘 이렇게 이제 쭉 보면 이제 새로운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세요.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이제 염려되는 거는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이 오셔서 과연 이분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안내할까, 이제 이게 좀 염려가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다 이걸 핸들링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고 이제 본부장님 중심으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제 본부장님이 감당할 수 없는 영역의 분들이 몇 분 오셨어요. 오셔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안내할까 좀 걱정 아닌 걱정이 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안내하시느냐에 따라 이분들이 바로 우리 사업에 이렇게 도킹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겉돌 수도 있고 여러분들을 흔들어 놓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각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갖고 있는 말의 임팩트가 있습니다. 그분 한 분 한 분들의 말이 여러분들을 혼란케 할 수도 있어요. 자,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될 게 뭐냐면, 물론 이 분야의 전문가들 맞아요. 뭐 군부대 실질적으로 지금 물품을 뭐 몇백억씩 지금 넣고 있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푸드 관련된 일을 지금 프랜차이즈로 한 200개, 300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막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이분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들, 생각들이 다 옳은 건 아니에요. 물론 갖고 있는 어떤 결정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이겠지만, 그게 이제 미래 시대, 미래 푸드 시장, 미래 프랜차이즈 시장에 가장 적합한 논리나 생각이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잘 견주하셔야 돼요. 그분이 대단하고 우리가 대단하고 뭐 이런 걸 가지고 논쟁할 필요도 없어요. 과연 우리가 미래 시대에 맞는 혁신적인 사고를 계속 유지하고 있느냐, 도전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분들이 아무리 전문가라 하더라도 미래 시장을 읽지 못한다면 그거는 아무 짝에도 의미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핸들링 할 때 항상 유념하셔야 될 게 뭐냐면, 과거에 본인의 경험에 집착돼 있느냐, 미래 시장에 대한 어떤 열의와 도전과 또는 창의적인 어떤 발상들이 충분히 보완되어 있느냐를 한번 잘 검토해 주셔야 돼요. 무조건 열심히 했고 무조건 좋은 시장을 갖고 있다고 해서 대단한 게 아닙니다. 그의 사고가 굉장히 창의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굉장히 도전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우리 멤버들을 존중해 줄 수 있는 기본적인 겸손은 아니더라도 존중감은 있어야 된다. 이게 원칙이에요. 존중을 하지 않고 자기 생각이 맞다라고 하는 사람을 굳이 우리가 협력을 할 이유는 없죠. 그죠? 자, 우리가 협력을 한다면 자기 생각이 옳고 그렇고 하는 것은 좋아요. 좋지만 그 주장을 우리 내부에 들어와서 하는 것을 그거는 굳이 용납하지 않는다. 자, 무슨 말이냐?
어느 조직에 가더라도 그 문화를 존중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자, 문화를 존중할 의사가 없다면 그는 조직원이 될 수가 없어요. 그건 개인 사업을 하셔야 돼요. 자, 문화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형태들입니다. 물론 뭐 제가 나름대로 이제 전략과 계획을 세우기도 했겠지만 그 안에는 여러분들의 결과물도 있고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존중해 줄 의사가 없다면 그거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리 전문가라 하더라도 이걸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계속 충돌이 생기고 변화가, 자, 이 똑같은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러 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예전에 기업의 CEO로 제가 입사하기 전에, 가기 전에 일반적인 본부장 자리국으로 갔어요. 가서 대표이사까지 갈 때까지 저는 단 한 번도 그 내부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제가 지적한 적이 없어요. 뭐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화, 그 다음에 그 오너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철학 가지고 제가 한 번도 손가락질이나 지적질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대표이사가 되고 난 다음부터 전반적인 걸 제가 바꿨어요. 그 전까지는 단 한 개도 제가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없어요. 어차피 제가 그 안에 한 일부이지 제가 그 모든 걸 경영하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그 문화를 그대로 100% 존중해줬고 그 위에 상위에 있는 제 위에 있는 직책에 있는 분들을 그냥 조건 없이 그냥 인정해줬고 수용해줬어요. 그리고 최고 정상에 가서 제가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일부 반영한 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저는 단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그 문화에 대해서 제가 지적한 적이 없어요. 그 안에 있는 뭐 교육 구조, 전략, 기획, 오너의 어떤 정신, 철학 가지고 저는 한 번도 옳고 그름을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자, 이 자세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 자세가 견조하지 않는다면 조직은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당나라입니다. 당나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것들을 꼭 존중해줘야 된다. 자, 누군가를 영입하고 전문가를 영입하는 건 좋지만 문화에 대해서 뭔가 이 스크래치를 내겠다고 한다면 저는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문화는 저 혼자 만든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있는 사람 모든 구성원들의 생각과 철학과 여러분들의 행동과 스토리가 다 만들어진 게 문화라고 얘기되는 거예요. 그것을 무시한다 또는 그것을 수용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이거만큼은 여러분들 꼭 전제 조건을 다뤄주셔야 돼요. 제가 수많은 사람이 지금 리더들이 오고 있지만 제가 철칙을 갖고 있는 것은 정인의 문화를 수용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저는 절대 멤버로 참여시키지 않습니다. 그가 아무리 대단한 경험과 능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건 오히려 없는 것이 나아요. 자, 요거를 여러분이 또 기준을 좀 잡아주셔야 되고, 왜냐하면 지금 엄청난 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감당할 줄 몰라요. 자, 그렇게 대단하신 분이 오면 여러분들은 막 휘둘립니다. 그분한테. 자, 여러분 개인이 휘둘리면 관계없지만 회사는 절대 휘둘리지 않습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여러분 개인은 휘둘릴지 모르겠지만 회사는 절대 휘둘리지 않아요.
휘둘리지 않을 회사를 만든 겁니다. 제가 다시 이야기할게요. 정의를 왜 만들었다? 어떤 사람에게도 흔들리지 않고 휘둘리지 않을 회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그분들 어떻게 요리하는지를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휘둘려서는 안 된다. 아무리 그분이 과거에 대단하고 이 업에 대단한 경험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가 우리 문화의 위에 올라갈 수는 없다. 요건 정확하게 여러분들 기준 잡으셔야 됩니다. 이 문화라는 것은 저 혼자 만든 것도 아니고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람의 스토리와 역사가 문화인 거예요. 그들을 무시했다가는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이해가십니까? 요거 명심하셔야 돼요. 자, 영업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좀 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영업은 고객의 욕망의 크기와 시기를 자극하는 거다. 뭐 저는 이렇게 한번 규정을 좀 해봤습니다. 영업은 고객의 욕망의 크기와 시기를 자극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다? 욕망을 좀 더 빨리 일으키고 좀 크게 일으키게 내가 자극하는 것이 영업이다. 제가 리더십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리더십은 나를 따르라, 가자가 아니라 뭐다? 그들이 움직일 수 있는 동력과 계기만 만들어주는 거다. 제가 얘기했습니다. 목적을 잡아주지 마라. 목적을 잡아주는 것은 과거의 리더십이에요. 지금의 리더십은 그들이 창조적 의지를 갖고 있는데 굳이 내가 목표까지 잡아줄 이유는 없다. 그들이 스스로가 움직일 수 있는 동력과 계기만 제한하자. 이게 제가 갖고 있는 리더십이에요. 그래서 결정을 지어주지 마라. 결정을 지어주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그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결정을 지어줍니까? 그의 욕망이 대통령일 수도 있잖아요. 그의 욕망이 세계 최고 일류 기업의 오너일 수도 있는데 그걸 내가 단도질한다는 것은 그건 어불성설이다. 내가 할 일은 단지 뭐다? 그가 그 동력을 그렇게 하겠다고 도전할 수 있는 동력만 내가 제공할 뿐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좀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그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욕망이죠. 고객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뭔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타성에 젖어 있는 행위를 싫어하는 겁니다. 자, 늘 같은 식당, 늘 같은 어떤 서비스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선진화되고 좀 더 차별화되고 좀 더 나를 감동을 줄 수 있는 이런 서비스에 대한 욕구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욕망을 어떻게 해요? 좀 더 크게 또는 좀 더 빠르게 접근하게 만드는 것이 영업이 아닌가 뭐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자, 욕망도 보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욕망도 먼저 일단 자극이 돼야 되죠. 자, 두 번째는 자극이 됐다면 만족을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좋은 욕망의 구조는 뭐냐면 부러워야 됩니다.
부러워야 돼요. 야, 저 부럽네. 국명수 본부장 활동하는 게 너무 부러워요. 이게 부러워야 되는 거예요. 욕망이 그냥 내가 자극돼서 한번 좋아. 내가 저거 한번 가져보고 싶어. 자, 가졌어. 근데 내가 가진 것보다 국명수 본부장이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커 보이고 더 대단해 보여. 이게 욕망이 끝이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고객을 자극하겠다. 욕망, 우리 멤버들을 자극하겠다라는 것은 뭐다? 그냥 단순한 자극과 만족이 아니라 부러움을 사게 만드는 것. 이게 우리의 이제 마지막 목적이 된다는 거죠. 자, 이런 거죠. 고객이 뭐 그냥 치킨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자, 먹었어요. 괜찮아. 되게 건강하고 맛있어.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점주가 너무 재밌게 일을 해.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젊은 점주인데 돈도 좀 많이 버는 것 같아. 자, 뭐죠? 부럽기 시작해요. 아씨, 대기업 때려치우고 나도 저런 가게 하나 내야 되겠다. 자, 이게 우리의 마지막인 거예요. 자, 이해갑니까? 자, 무슨 말이죠? 아니, 그냥 단순히 그냥 먹으러 왔는데 먹어보고 그냥 굉장히 좋아졌어. 근데 먹는 거는 먹는 건데 저기 있는 점주가 행동이 좀 달라. 저 고된 일을 하면서도 얼굴이 어떻게요? 너무 밝아. 너무 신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뭐 좋은 학교 나온 것 같지도 않아. 근데 자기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벌고 행복해 보여. 아, 내가 다니고 있는 대기업 삼성전자 때려치워버리고 나도 저런 가게 하나 낼까? 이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목적은 뭐다고요? 그들에게 부러움을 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러움의 자비, 자기의 새로운 뭐다? 목적이 되기를 우리는 만들어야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프랜차이즈 핵심은 뭐다? 고객을 어떻게 하면 사업가로 만들 것인가가 목적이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고객을 무조건 뭐다? 사업가로 만들어라. 고객을 멘티로 만들어라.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내가 멘토가 되고 그가 멘티가 되도록 자극을 줘라. 그게 우리 사업의 완성입니다. 자, 욕망을 채우는 것이 변화의 시작이잖아요. 그죠? 욕망을 채우는 것이 변화의 시작인데 거기에는 분명히 불편함도 감수해야 됩니다. 불편함이 없는 욕망은 절대 있을 수 없죠. 자, 변화가 시작됐다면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불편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고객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 자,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내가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식당이 어디 있다? 나 서울 사는데 저기 강릉에 있어. 불편하잖아요. 너무 멀어. 야, 그리고 이걸 또 주말 가서는 예약이 안 돼. 워낙에 많은 사람이 미어 터져서 평일날 월차를 내거나 휴가를 내서 가야 돼. 자, 이런 것들이 불편한 겁니다. 자, 그런 걸 감수하면서까지 나는 하겠다. 이해가시죠? 그게 우리가 추구하는 비즈니스예요.
자, 욕망을 채우는 것이 변화의 시작이고요. 그것은 분명히 고객들로 하여금 또는 우리 영업자들로 하여금 불편함을 감수하게 합니다. 자, 거리와 시간에 대한 굉장한 큰 부담감을 주게 되죠. 자, 이게 저는 우리 사업의 목적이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요즘 이렇게 여러분들 주위에 보면 경제위기 이야기 많이 하죠. 경제위기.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심각한 경제위기, 40년 만에 처음 맞닥뜨리는 경제위기다 이야기합니다. 뭐 저는 이거는 뭐 예전에 제가 기업 컨설팅 하거나 재무 설계할 때 수도 없이 이야기했어요. 2023년도 우리나라가 폭망한다. 제가 얘기했어요. 10년 전에도 했어요. 10년 전에도. 우리나라가 2023년도나 24년도가 되면 우리나라는 폭망한다. 부동산은 반토막이 아니고 3분의 1 토막 난다. 그리고 부동산 대출 받은 사람들은 최소 8% 10%씩 금리를 물 거고 다 거지 된다. 그래서 부동산 사지 말라고 제가 그때 수도 없이 이야기했어요. 10년 전부터. 부동산을 절대 무리하게 사지 마라. 그리고 빚을 내어서 사업하지 마라. 뭐 이렇게 수도 없이 이야기했습니다. 뭐 일단 뭐 그건 과거 이야기지만 일단 현재 지금 사이클상 올라오고 있죠. 굉장히 심각한 경제위기, 전 세계가 다 어려워지는 경제위기에 우리는 봉착돼 있고 거기에 모든 가장 큰 화살이 대한민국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이제 제가 시골에 살잖아요. 시골에 저희 윗집에 계신 분이 3층이, 저희가 1층이고 그 집이 3층이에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토목공사가 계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전원주택인데도 제가 1층, 2층, 3층을 정했어요. 우리 집이 1층이고 우리 집 위에 집이 3층인데 이분이 뭐 하는 분이냐면 경찰하고 이런 공무원들 있죠. 제복을 공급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쪽 영업에서는 신이에요, 이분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모든 경찰들 제복을 이분이 다 해줍니다. 그리고 입찰 붙으면 백전백승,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찰, 소방서, 그 다음에 모범 운전사 있죠, 그죠?
네.
모범 운전사 이 제복을 전부 다 공급해주는. 그러니까 이제 공개, 이제 군납이죠. 아니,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됩니까, 이거를? 조달 통해서 이제 이렇게 입찰하는 거예요. 조달의 기준을 이 사람이 만들어버립니다. 조달의 내용을 바꿔버립니다. 자기 회사 유리하도록. 뭐 그 정도로 이 분야의 전문가예요. 전문가인데 그 아들내미가 PC방을 하는데 PC방이 되게 잘 됐어요. 어제 고백하더라고요. 아, 최 대표, 어제 우리 애가 있잖아요. 2억 손해보고 그 가게 날렸어요. 하더라고요. PC방. PC방을 한 달에 한 1억씩 벌던 이 PC방이 지금 문 닫았다 그러더라고요. 왜 문 닫았습니까? 했더니만 저는 문 닫을 줄 알았죠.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얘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PC방이 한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엄청났대요. 대박이었대요. 자, 그런데 코로나 겪고 PC방이 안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코로나 끝났는데도 애들이 오지 않는데. 이유가 뭘까요?
애들이 집에서 다 게임을 하는 겁니다. 2년 동안 PC방을 안 오다 보니까 이제 만나서 하는 게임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PC방에서 하는 게임이 이제 어색한 거야. 집에서 그냥 하는 게 더 재밌고 또 취미가 바뀌어버렸어.
그렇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들이 주류였는데 이들이 과거에는 PC방 가서 학교 그만두면 가방 집어 던져놓고 PC방 가서 한두 시간 하는 게 이게 취미였는데 이제 그런 취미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자, 세상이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어버린다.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예측할 수가 없는데 이러한 큰 사이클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금리가 지금 오르는 것 때문에 많은 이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 경제 위기에는 첫 번째는 이제 금리 인상이죠. 이제 미국 연준이 이제 금리 인상을 위해서 전 세계가 압박받으면서 어쩔 수 없이 금리가 올라가고 있죠. 지금 대출 금리가 한 8%까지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2.5%, 3%대 금리였는데 지금 8%까지 올라가 있어요. 자, 금리가 오르는 목적은 물가를 잡기 위해서입니다. 자, 물가를 잡게, 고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오르는데 그걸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버블 현상이 뭐다? 부동산의 가치가 하락하고 부동산의 대출 압박 때문에 부동산이 붕괴되죠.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부동산 비용이, 부동산에 대한 어떤 이 대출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다 보니까 모든 서민들이 소비를 다 위축합니다. 소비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경제 사이클이 마비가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금리 인상으로 이루어진 이런 경제적인 어떤 버블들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모든 대기업들은 실질적 복사지 한 장까지도 줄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우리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우리도 그러면 모든 투자를 중단하고, 뭐 심지어는 뭐죠? 그 뭡니까? 본사가 맨날 본부 전화해가지고 본부 불 끄세요. 불. 딱 필요한 부분만 켜고 나머지 끄고 전열기 쓰지 말고 막 이런 거 해야 될까요? 우리 기름 하나라도 아낍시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대기업이 거르고 있어요. 대기업이 임원들이 지금 뭐까지 조사하고 있다고요? 사무실에서는 복사지 한 장까지도 지금 컨트롤하고 있다. 막 그만큼 뭐다? 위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임원이 하는 이야기예요. 40년 동안 근무하면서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지금 대기업이 전부 뭐다? 짠짠하게 쫀쫀하게 직원들 쓰는 그 복사지 한 장까지도 지금 검열에 나섰다. 그 정도로 심각한 긴축 재정 운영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정인도 그렇게 할까요? 자, 고민이 많습니다. 자, 긴축이라는 것이, 긴축과 투자는 이렇게 같이 병행되어 있죠. 이익이 났을 때 이걸 가지고 투자를 할 거냐, 배당을 줄 거냐. 뭐 기업들은 이제 그런 분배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는데, 자, 정인은 결정을 했잖아요. 어디에 투자한다? 사람에게 투자하겠다. 우리는 어떤 뭐 다른 데 투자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게 사람에게 투자합니다. 왜 사람에게 투자할까?
이렇게 불경기가 사람의 변화에 가장 능동적일 때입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제 이 시점이 지금 현재 경제 위기, 뭐 이런 다양한 지금 사이클의 위기가 오고 있어요. 오고 있는 게 과연 우리한테는 기회일까 아니면 위기일까 라고 판단할 때 잘 한번 판단해 보세요. 토목공사를 하고 건물을 짓고 건물을 임대하고 기자재를 넣고 책상 사무실을 뭐 다시 꾸미고 하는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 요소가 있어요. 자, 근데 사람에게 투자하는 건 한번 잘 볼까요? 사람에게 투자하는 거는 물론 물질적인 것도 있겠죠. 사람에게 투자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투자는 뭐다? 교육입니다. 자, 변화를 이끄는 모티브, 변화의 모티브를 이끄는 교육이 가장 중요한데 과연 그러면 사람에게 투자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자, 여러분들 위기 때 사람은 가장 긴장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한다? 변화에 가장 능동적이에요. 사람이 여유 있을 때는 굳이 변화의 모티브가 만들어질 이유가 없죠. 하지만 사람이 위기를 딱 만나면 어떡합니까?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이제 jump up을 해야 돼. 아니면 이 터널을 빨리 벗어나야 돼. 속도를 더 내야 돼. 라는 스스로 자발적인 능동적 변화의 욕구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인은 어떤 회사입니까? 어떤 회사보다도 빠르고 어떤 회사보다도 적극적으로 변화하자는 회사잖아요. 자, 그러면 그 수요와 정인의 공급과 맞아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맞아떨어지죠? 자, 보세요. 불경기일 때 아마 정인의 굉장한 사람들이 다 모입니다. 여러분 다 믿으셔야 돼요. 앞으로 향후 한 달 안에 우리 회사의 가장 최고급 인재들이 다 모입니다. 자, 다시 얘기할게요. 우리 회사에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영향력, 우리 인원의 영향력의 한 10배 정도, 10배 정도 더 뛰어난 인재가 한 달 안에 다 들어옵니다. 요번 한 달 안에 다 들어올 거예요. 2월달 한 달 안에. 이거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빠르게 변합니다. 빠르게 변화하고 빠르게 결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변하고 결단하는데 1년 걸렸고 2년 걸렸다면요. 그들은 단 1일, 단 하루 만에 결단하고 변합니다. 이게 뭐다? 경제 위기가 갖고 오는 우리에게 오는 기회예요. 자, 남들은 이게 위기라고 하지만 우리는 뭐다? 이게 호재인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놓치지 마라. 왜 우리가 지금 빠르게 변화해야 되느냐면 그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지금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변화하지 않고서는 다 놓쳐버린다. 그분들을 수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누구보다도 빠르게 지금 혁신하고 변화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2년 동안 제가 이런 강의를 여러분들 아마 뭐 오래 하셨던 분들은 제 강의를 여러 번 들어봐서 잘 알 거예요. 제가 이전 2개월 전 거와 2년 7개월 전 거 강의를 한번 쭉 들어보시면 강의의 패턴이 전혀 달라요.
제가 2개월 전부터 2년 7개월 동안은 그냥 루즈한 강의를 했습니다. 그냥 뭐 제가 여러분한테 그냥 편안하게 얘기했잖아요. 뭐 어떤 강요도 어떤 권유도 안 했어요. 여러분 스스로가 알아서 판단하시고 결단하십시오. 이런 제가 투의 강의였어요. 근데 최근 제가 한 달, 두 달 전부터 진행되는 강의가 전혀 달라졌죠?
네.
그 이유는 뭐다? 변화의 속도를 우리가 가속하지 않고서는 좋은 인재들을 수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전체적인 조직 문화보다도 훨씬 더 빠르고 더 대단한 분들이 지금 계속 영입되고 있다. 자, 이분들을 수용하고 이분들을 그릇에 담으려면 내가 빠르게 성장해야 됩니다. 내가 빠르게 변화하고 성장하지 않고서는 그분들을 다 놓치게 돼 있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제가 급해지고 빨리 빠른 것처럼 여러분에게 보여지지만 뭐 마음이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저는 성향상 그렇게 막 급한 스타일도 아니에요. 급하다고 해서 급하게 움직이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막 이렇게 강요하거나 강압하는 스타일도 아니에요. 저는 누구한테도 이렇게 강요나 강압하지 않습니다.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떠날 때 저는 절대 안 잡는다. 이유가 뭐다? 여러분 선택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 저에 대한 오해, 저에 대한 뭔가 오해에서도 저는 절대 해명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누군가가 막 비방해서 여러분들 오해했어. 오해했다 하더라도 저는 그거 절대 해명하지 않아요. 이유가 뭔데? 그것도 그의 몫인 거예요. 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고 그 사람들의 말에 오해가 되는 것도 그의 몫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그걸 설득하지 않는 겁니다. 그가 저한테 십자가인 겁니다. 뭐 그래서 본인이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면 가져가면 되고 얻을 수 있는 게 없다면 손해를 보는 거고 그것도 그의 몫인 거예요. 근데 애기들 다루듯이 제가 뭡니까 이렇게 챙겨주고 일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그런 거 가장 싫어합니다. 여러분의 자존감이나 여러분 주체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영향력을 제가 넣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좋은 영향력이든 좋지 않은 영향력이든 저는 누구에게도 영향력을 넣는 행위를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떠나든 들어오든 저는 특별하게 흥분도 하지 않고 뭐 불안해하지도 않아요. 대단한 분이 들어왔다 해서 제가 막 흥분하고 고조돼 있고 이런 거 없어요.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관계없어요. 떠나가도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런 게 감정 1도 미동이 없습니다. 그 말은 그냥 그 자신을 그냥 존중해 주는 거예요. 아, 능력 있는 분이 그냥 오셨구나. 오셨으면 본인 역할을 하겠죠. 뭐. 역할을 하다가 그만둘 때가 됐으니까 그만두겠지. 저는 이런 식이지 굳이 저분을 잡아야 되고 이분을 내가 이용하기 위해서 활용하기 위해서 내가 돈 받기 위해서 잡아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없어요. 그런 거에 대한 사고가 단 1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빠르게 지금 움직이려고 하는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그릇을 좀 채웠으면 좋겠다. 이게 제가 여러분에게 갖고 있는 마음이에요. 자, 여러분이 여러분 그릇을 좀 채웠으면 좋겠다. 좋은 인재가 들어오지 않고서는 여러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인재를 영입할 수 있는 좋은 환경들을 빠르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산에 제가 농담처럼 이야기했죠. 가면 꼭 뭐랬습니까?
노인정 같다고. 농담 반 진담 반입니다. 뼈가 없는 말도 아니고 뼈가 있는 말도 아니에요. 그냥 뭐 좋다는 표현도 있고요. 편하다는 표현도 있고 어떻게 보면 답답하다는 표현도 있는 겁니다. 그 말은 변화의 모티브를 여러분들이 못 만들어내신다는 얘기예요. 좀 더 가볍고 좀 더 젊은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욕심을 내주셔야 되는데 최근에 한두 번 정도 젊은 분들이 좀 영입이 됐어요. 됐는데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초대하는 인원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나이대가 너무 높은 분들을 계속 초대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 분들을 자꾸 초대하는 것이 나쁘다가 아니고요. 어차피 혁신의 중추 세력은 합류가 돼야 됩니다. 자, 혁신의 중추 세력이라는 것은 몸도 좀 건강하고 몸도 좀 날쌔고 생각도 좀 건강하고 생각도 좀 날쌘 분들이 일정 부분 한 5%에서 10% 정도는 포지션을 짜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타 지역은 대부분 그렇게 물갈이가 되고 있는데 부산만 유독 이제 그게 더디고 있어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서 드린 이야기지 뭐 빈정상하고 제가 드린 말씀 아닙니다. 어쨌든 여러분 전체적인 분위기를 조금 더 혁신하고 약간 젊은 물 수혈을 좀 해야 될 상황인데 그게 너무 오랜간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 때문에 제가 안타까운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자, 약간 뼈에 있는 말, 뼈에 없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이제 그렇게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경제는 사이클이 계속 움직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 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뭐 우리나라가 IMF도 왔고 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문에 대위기도 오고 많았잖아요, 그죠? 그 다음 어떻게 되던가요? 그 다음 또 폭발적인 성장을 이뤘잖아요, 그죠? 이 경제는 사람들이 모여서 움직이는 심리가 작용되고 있기 때문에 심리가 위축될 때는 대개 위기가 왔다가 또 자신감이 사람들이 심리가 위기가 오면 어떻습니까? 저항감이 생기죠. 그리고 도전하려고 전 집단들이 국가나 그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집단적으로 도전하려고 달라들 때는 다시 경제 활성화로 jump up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오로지 경제 사이클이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의 심리에서 움직인다. 심리가 위축되고 심리가 불안하기 때문에 경제 위기가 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심리적으로 누군가 집단이 자신감을 갖는 순간 또 다시 호기가 오죠. 자, 이거는 항상 사이클이에요. 한 번씩 이렇게 무너질 때 확 위축하고 뭔가 긴장됐던 것이 다시 도전하면서 다시 또 회복되고 이런 사이클을 계속 그리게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의 현상이다. 자, 우리나라에 굉장히 심각한 경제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그거는 뭐다? 다음 호재가 오기 위한 하나의 신호탄이다. 이래 본다면 여러분들이 두려워할 게 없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그 속도를 우리는 좀 빨리 당기자는 겁니다. 자, 위기가 왔다면 빨리 와버려야 되고, 위기가 가고 호재가 온다면, 기회가 온다면 빨리 땡겨서 그 기회가 우리한테는 1년 걸릴 게 아니고 몇 개월? 3개월 안에 끝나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숙제라는 거죠.
자, 국내 사이클은 1년의 주기를 통해서 경제 위기가 왔다가 다시 호기가 왔다면 우리는 그렇게 오랜간 지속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국가의 사이클은 그렇게 돈다 하더라도 정인의 사이클은 몇 개월?
3개월.
3개월 안에 끝내야 된다. 그럼 폭망할 수 있는 경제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3개월 안에 바로 뛰어넘어야 된다. 그래서 속도가 필요한 겁니다. 제가 지금 속도 속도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분명히 위기가 오기 때문에 그 위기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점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빨리 길어야 되고, 국가는 1년, 2년 동안 그렇게 경제 침체 위기가 오더라도 정의만큼은 3개월 안에 점프를 하고 뛰어넘어야 된다. 그래서 각자의 체력을 지금 빨리 보강해야 된다. 이게 지금 당면에 있는 숙제다.
네.
되시겠죠?
예.
가십시오.